삼십 년 이상의 그런 인연을 갖고 있는데 앞으로 융합회하고 긴밀하게 또 교류하고 저희 지역본부의 각 지역에 있는 우리 직원들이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소통과 협력을 강화하도록 또 하겠습니다.
진흥공단과 우리 융합회와의 만남을 통해서 모든 회원사들이 현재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시책에 대한 폭넓은 이해의 시간을 가짐은 물론 중소기업인들의 애로사항을 현장에서 철시, 저, 청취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
제주혁신 바우처 사업에 저희 협업 분야를 추가해서 운영기관으로 참여하고자 합니다. 중진공의 더 많은 관심과 중기부의 건의를 좀 부탁드립니다.